어, 저희 에코니아는 중장년층 여성들이 함께 일을 하고 있어요. 저희 사회적 기업이 십 년 정도 되다 보니까 구성원들이 지금 이제 나이가 많이 드신 거예요. 연로해지시고 이제 몸도 예전 같지 않고, 그래서 이 작업을 좀 더 지속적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도구나 뭐 원료나 작업 라인이나 이런 게 거의 제대로 정리가 안 되고, 어, 작업 조건 이런 것도 이제 예전 같지가 않아서 이런 부분이 좀 적극적으로 개선이 돼야 저희들이 친환경 비누를 우리 지역사회 환경을 위해서 계속 만들어낼 수 있겠다 싶어서, 어, 엘지 생산성 향상 프로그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뭐니 뭐니 해도 제일 불편했던 것은 작업대가 변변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냥 쪼그리고 앉아서 이랬거든요, 전부 다. 그래서 그 부분도 지금 작업 설비가, 아, 설비의 문제점을 굉장히 많이 엘지에서 진단해 주시고 작업도 훨씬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컨설팅하고 있는 에코언니아는 공장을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곳에서 시작을 했고요. 그 생산성을 올리기 위해서 교반룸이라는 그 교반실을 만들었습니다. 실제로는 이제 가내 수공업 방식으로 비누를 만들던 것을 어, 반자동화로 하고, 그 다음에 마름 공정의 어떤 그 공정 합리화를 해서 그 비누 생산하는 부분을 체계적으로 할 수 있도록 모여서 협업하고 있습니다.
저 전체적으로 저 에코언니아의 안전성 개선과 그리고 작업 효율 개선을 위해서 전체적인 작업대와 운반 대차 그리고 위치 표식 명확화를 위한 면판 부착을 해서 기존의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고 공정이라는 부분이 없던 부분을 어, 체계적인 방식으로 생산할 수 있도록 구축을 하였습니다.
작업자가 쉽게 작업할 수 있도록 작업대 및 제품이라든지 부품이 어디 있다는 것을 중점적으로 두고 이런 부분들을 제작하고 만들어 주실 때에 생산 향상되는 느낌, 그 다음에 작업이 편리성을 느끼면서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정말 그 많은 뿌듯함과 저희 어떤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번 생산성 향상 컨설팅을 통해 작업하시는 분들의 피로도를 줄이고 작업 편리성을 높여 더 많은 생산을 통하여 많은 매출 증대와 더불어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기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엘지전자의 생산성 향상 컨설팅은 노동조합의 명장분들이 사회적 기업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재능 나눔을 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가 사회적 기업들의 지원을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생산성 향상 컨설팅은 실질적인 도움이 많이 된다는 현장의 피드백을 받고 있는데요. 이 사회적 기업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계속 유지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더라고요. 즉 우리의 컨설턴트 분들은 몇 번 오셔서 코치를 해드리고 도움을 드리고 가지만 지금 컨설턴트 분들이 훌륭하게 만들어진 이러한 환경들을 잘 유지하고 개선되어서 더 나은 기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